안녕하세요 여러분, 생활인의 문법의 우명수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불금이죠? 선생님도 오랜만에 아는 동생을 만나서 먹을 것들을 먹고 수다도 떨고 시간을 보내다가 이제 피곤함을 무릅쓰고 피곤함을 견디고 여러분들과 이번 주 마지막 생활인의 문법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제자들을 위해 준비하는 프로젝트가 있어서 새벽에 늦게까지 있다 보니까 입병이 한 6개 났는데 되게 아프네요. 먹을 거 먹을 때도 아프고요. 양치질 할 때도 너무 쓰려요. 그래서 오늘은 빨리 이거 찍고 여러분들과 나누고 자려고 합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이 아까 음식점 갔더니 와, 반찬이 일절 다 있네. 그리고 선생님은 참고로 금연식당 같은 데 갑니다. 금연석에 앉고요. 왜요? 선생님은 일체 담배를 못 펴요. 자, 여러분들이 낯이 설지도 모르지만 지금 이 일절과 일체를 잘 구별해서 써야 합니다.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했어요? 음식점에 반찬 일절 다 있다. 그리고 선생님은 일체 담배를 피지 않는다 했죠? 자, 이게 왜 혼동되느냐? 이 일절 일체의 단어는 같은 한자어입니다. 같은 한자어예요. 한 일자에 끈을 절자 모양이 같습니다. 일절이라고 읽혀야만 할 것 같지만 일체라고 읽힙니다. 다시 일절로 읽을 때는 절, 끈을 절자예요. 전혀, 도무지 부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근데 일체로 읽힐 때는요, 채, 모두 채자예요. 전부, 온갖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했던 말을 수정해보면 선생님은 일체 담배를 피지 않습니다. 이게 아니죠? 일절 담배를 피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죠? 부정적인 의미로 전혀 담배를 피지 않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간 음식점에서 반찬 일체가 맞겠죠? 모두 채자. 반찬이 모든 게 다 있다. 이 뜻입니다. 자, 오늘은 급 마무리 쉽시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세요. 총총.